안녕하세요. 오왕근 법사입니다. 오늘은 신령님의 뜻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누군가 나에게 이런 길이 좋다고 알려주는 사람이 있으면 세상 살기가 참 수월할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과연 하늘의 뜻을 우리가 알아차릴 수 있을까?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러분 방법이 또 있습니다. 너무 신기한 주제죠. 근데 사람이 깨닫지 못할 뿐이고요. 받아들이지 못하고 놓아버리지 못해서 신의 말씀을, 부처님 말씀을, 조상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사람은 아둔합니다. 미련합니다. 이기적이죠. 누구나 똑같아요. 고집도 세고요. 겉으로는 그렇다고 하면서 뒤로는 다른 마음을 먹는 것도 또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믿으면 배신이 되고 사람을 믿으면 화가 된다고 하고 또 스스로의 고집과 아집을 내려놓지 못해서 맑은 영성을 유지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저는 저희 신도님들이 변화하고 발전해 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되게 놀랍고 감사할 때가 되게 많습니다. 우리는 부처님한테 기도를 하고 관세음보살 염불을 하면서 우리 집안을 도와달라, 나의 업장을 소멸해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근데 저는 저희 용궁사 신도님들을 보면서 항상 느끼는 생각이 가슴에 자성이 내려와서 아, 벌써 부처님이 되셨구나. 어떻게 이렇게 이해심이 많아졌고 자비가 생겼고 지혜로움이 있을까 하면서 경이롭고 감탄할 때가 참 많습니다. 이 신도들의 성불은요, 사업, 영업, 재물, 출세 뭐 이런 거 다 떠나서요, 깨달음과 지혜, 이해하는 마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사람은 살면서 여러분 뭐든지 옳은 선택을 하고 내 마음을 잘 잡아야 이 험한 세상을 잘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인생을 남이 살아주는 게 아니거든요. 내 자신 스스로 이걸 살아나가야 되기 때문에 스스로 알아차리고 이해할 수 있는 마음이 있을 때 이 세상을 갖다가 싸우지 않고 원활하게 잘 살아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신도님들을 보면요, 신의 계시를 받는 분들이 참 많이 있어요. 신의 계시를 갖다가 해석하기 나름입니다. 나는 신령님한테 기도도 하고 굿도 하고 정성도 막 드렸는데 왜 이렇게 일이 풀리지 않을까 하면서 하늘도 원망하고 조상도 원망하고 나중에는 법사님도 원망하고 자기 자신을 원망하지 않아. 모든 걸 갖다가 내 탓이 아니라 외부의 탓으로 돌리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런 걸 알아두셔야 돼요. 수행자에게 오는 시련은 하늘의 뜻이 있다. 여러분 이 말을 갖다 가슴에 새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를 만난 여러분들, 기도하는 여러분들 모두 수행자예요. 저만 수행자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수행자예요. 왜? 기도하시잖아요. 법당에 인등도 올리셨고요. 절에 가서 초도 키시고요. 부처님한테 기도하시잖아요. 굳이 저한테 오지 않으셔도 여러분들 나름대로 기도하고 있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이미 여러분들은 수행자고요. 기도를 하시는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수행자가 살아가면서 오는 시련은요, 이유가 있고요. 이겨내야 될 그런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저희 신도님들을 보면은 너무 정말 아찔한 순간들이 되게 많았어요. 여름 휴가를 가려고 약속을 했다가 배탈이 나서 갑자기 가지를 못했습니다. 뭐 얼마나 승질이 나고 화가 나. 그러면서 막 짜증을 내고 화를 냈는데 그 나머지 갔던 친구들이 교통사고를 당해서 사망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럼 이걸 갖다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요? 이 어머니가 굉장히 많이 빌은 집이에요. 이 아들이 하필 그날 설사병이 터져서 배탈이 나서 여행을 못 간 거. 이것도 어떻게 보면 하늘의 그런 계시였고 이 사람을 살려주는 그런 뜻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오랫동안 운동선수 생활을 했다가 부상을 당해서 운동 쪽 일을 하지를 못하게 됐어요. 10년이라는 세월 동안 비관을 하고 술을 먹고 방탕한 생활을 많이 했습니다. 어머니는 그 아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를 해주셨고 빌어주셨고요. 5년 지나고 6년 지나도 변화 없었어요. 계속 많이 힘들었어요. 어머니 식당 일하면서 자식 뒷바라지 하셨고요. 알코올 중독 치료하려고 정말 부단히 노력했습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아들이 운동을 다시 시작을 했어요. 살도 빼기 시작을 했고요. 운동을 하기 시작을 하면서 재미를 붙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갑자기 꿈이 생겼어요. 엄마, 나 트레이너가 될 거야. 나 운동을 해서 엄마 헬스장을 한번 해보고 싶어. 얘가 갑자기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5년이라는 세월 동안 운동을 열심히 해가지고 지금은요, 개인 PT샵을 하면서 트레이너로서 성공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거 갖다가 어떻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10년이라는 세월 동안 내가 방황을 하고 너무 힘들게 살았어. 엄마, 과거처럼 다시는 그렇게 살지 않을 거야. 정말 열심히 살 거야. 이렇게 각오가 여러분 생겼다고 합니다. 이런 것처럼 여러분 시련에는 다 이유가 있어요. 근데 그 시련의 과정을 갖다가 하늘도 원망하고, 아, 하늘에서도 나를 버렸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모든 걸 차단해 버리는 순간 신의 계시는 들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고사가 있죠. 수인사 대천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닦을 수에 사람인의 일사라. 사람이 최선을 다하고 하늘의 뜻을 기다리라는 뜻이에요. 나는 아무런 노력도 안 하고 제 유튜브 댓글 보면 어떤 게 가장 많은 줄 아세요? 복권 당첨되게 해주세요. 로또 되게 해주세요. 소원입니다. 아니, 내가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고 하늘에서 돈 떨어지길 기다리는 사람이 있어요. 하늘에서 신령에서 계시 주지 않아요. 도와주지 않습니다. 내가 최선을 다하고 일로서 노력하고요. 내가 정말로 고생하고 그 다음에 영성을 맑게 해서 내 업장 소멸을 하고 기도를 했을 때 하늘에서 신의 계시를 주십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과연 신의 계시를 정확하게 내가 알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여러분 가장 궁금해하셨죠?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 신의 계시는요, 사람으로 나타납니다. 사람? 맞아요. 귀인이에요. 길상인연이라고 하죠. 여러분, 이 소원이 되게 많아, 사람들이. 아, 출세, 명예, 성공, 사업, 재물, 학업, 합격 다 이루게 해주세요 이러는데, 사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세상은요, 관계로 이루어져 있어요. 길상인연이라는 말이 굉장히 좋은 말이에요. 이 사람을 만나 내가 살아가는 거고, 이 선생님을 만나서 내가 엄청난 성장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보고 성장을 하고 마음이 편안해지고 깨달음을 얻은 것처럼요, 사람의 인연이 가장 중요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신의 계시는요, 귀인으로 나타납니다. 내가 요즘에 주위에 만나는 사람이 굉장히 좋아. 아, 내가 되게 편안하고 내 마음을 같이 나눌 수가 있어. 일도 편안해. 이런 건요, 신령님이 조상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직 내 주위에 좋은 인연들이 나오지가 않았어. 그건요 여러분, 아직 시기적으로 되지 않았다. 그릇이 찰 때까지 기다려라. 더 노력해라, 인내해라, 기도해라, 이런 뜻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사람들이 항상 궁금해해요. 아, 어떻게 하면 신의 말씀을 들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신의 뜻을 알고 좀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100% 사람이 좋은 선택만 할 수는 없습니다. 선택이 10가지야. 근데 8가지는 잘하고 2가지는 실패야. 그럴 수 있어. 저도 그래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들이 자책하지 말아셔야 되는 게, 지금 여러분의 인생은요, 여러분들의 작은 선택에 모여서 지금의 인생을 이뤘습니다. 잘 생각을 해보세요. 잘못한 일만, 잘못한 선택만 있을 게 아니에요. 분명히 그중엔 잘한 선택이 있었기에 지금의 가정을 이뤘고요. 우리 남편은 꼴 보기 싫지만 사랑하는 우리 아들과 딸을 얻었잖아요. 이건 잘못된 선택이 아니에요. 잘한 선택이라는 뜻입니다.
신의 계시가 그 신이 어떤 신인가요?
네. 신은요 여러 가지죠. 산신일 수 있고 천신일 수 있고 용왕일 수 있고 조상님일 수 있고요. 그리고 부처님의 지혜가 내려올 수도 있어요. 근데 어떠한 신령님이 도와주느냐, 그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깨닫고 알아차리는 게 사실은 더 중요합니다. 우리 돌아가신 어머니가 나한테 그렇게 알려주실 수도 있고, 조상 할머니가 재물보따리를 갖고 와가지고 도와주실 수도 있는 거예요.
계시를 더 많이 받고 잘 받을 수 있는 방법도 있나요?
그것도 욕심이에요. 왜 사람이잖아. 사람이 어떻게 100% 완벽한 삶을 살아요. 한 치 앞도 못 보는 게 사실은 사람인 거잖아. 넘어지는 걸 되게 두려워하는 사람이 있어. 막 상처받을까 봐, 막 사기 당할까 봐, 막 이 사람이 날 배신하면 어떡하지? 막 되게 나를 갖다 감싸고 사는 사람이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살면서 이런저런 일을 겪어야 돼. 우리가 1년 12달 살면서 다 좋지 않잖아. 나도 마찬가지야. 좋은 신도님들도 보는 반면에 이기적이고 막 이중인격이 막 이랬다 저랬다 하는 그런 신도들도 만나기도 해요. 기분이 안 좋을 때도 있지. 아, 근데 그냥 그러려니 해요. 왜냐면 우리가 10명 중에서 8명의 좋은 분들이 옆에 있잖아. 이 사람들은 일부일 뿐이잖아. 그래서 굳이 이 사람들 때문에 무서워서 너무 움츠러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신감을 먼저 가져야지. 그리고 노력도 많이 해야 되고요. 그리고 신의 계시를 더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염불을 많이 하면요, 어떤 부처님의 그런 지혜도 내리고 신령님과 좀 더 소통을 할 수가 있어요. 오늘은요 신의 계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눠봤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요 신령님의 가호가 가득하시길 오왕근 법사가 항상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이 바로 용궁사 산신 인등전입니다. 할아버지 한 불당 이름이 한 분씩 올라가고요. 인등의 불빛은 1년 365일 꺼지지 않습니다. 산신 할아버지는요, 사건 사고를 막아주시고 아픔을 치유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학업 성취를 이루어주고 사업자는 사업 성부를 이루어주고 내 심중 소원을 이루어주시는 분이 바로 산신 할아버지입니다.
올해 삼재에 걸렸거나 1년을 홍수매기 효과로 좀 편안하게 넘어가고 싶으신 분들도요, 산신할아버지 인등과 잘 맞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산신 할아버지의 원력으로요, 여러분들 모두 부자 되시고 행복하시길 오왕근 법사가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